그래가지고 아빠가 보기에는 왠지 이번에 다이노에그 나오잖아.
네.
그러면서 공룡이랑 같이 멸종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어, 맞아요. 멸종 동물들.
그래가지고 가, 어, 멸종된 동물들 나오면서 도도새도 같이 나올 것 같다. 어, 마미는 아침부터 어디 간 거지? 아이, 또 놀이터 간 거 아니야? 우리 팽이팽이를 꺼내가지고. 팽이팽이, 오, 팽이팽이! 팽이팽이야! 너 왜 이렇게 커졌어? 아, 어저께 이 물약을 잘못 먹더니 엄청나게 컸구만. 자, 팽이팽이야. 자, 오, 오, 엄청 커. 오! 아, 모양 빠지게 이게 뭐야? 아이, 진짜, 아이, 창피해. 야, 이게 뭐야? 아이, 다리 벌리고 이게 뭐야? 아이, 창피해, 창피해. 아이, 아이, 창피해, 창피해. 마미야, 마미, 어, 저 뭐야? 뭐 하는 거야? 마미야, 아, 너무 위험하게 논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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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하다, 창피해. 마미야, 이리 내려와봐.
아, 아, 아빠 왔네.
마미야, 야, 그거 무섭지도 않아, 너?
엄청 재밌어요.
어휴, 우와, 너도 완전 무쇠다리구나. 역시, 역시, 우와, 야, 아빠 봐봐.
방방이, 방방이, 방방이. 왜요?
마미야, 이거 봐봐. 팽이팽이 완전 걷는 거 완전 웃기잖아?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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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laughs> 아, 웃겨, 웃겨.
아빠, 이거 팽이팽이는 이렇게밖에 못한대.
<laughs>
마미, 이거 니코니 타봐.
음, 니코니 타볼까요?
자, 니코니 타, 니코니 타면 완전 멋있잖아.
아, 멋있다.
어, 멋있는데 아빠 이게 뭐야? 가랭이 벌리고 이게 뭐 이렇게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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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laughs>
이거 봐.
엉금, 엉금.
야, 팽이팽이 엄청 귀여운 게 뭔지 알아? 걸어다닐 때마다 막 입도 막 벌린다.
뭐야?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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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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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나 안 보이는데?
어, 아이, 지금도 계속 벌리네.
아, 그렇구나.
에이.
<laughs> 진짜 같다.
아, 팽이팽이 좀 창피한 것 같아.
<laughs> 아, 귀여워.
에이. 아, 그만 다 들어가. 넌 들어가고. 자, 레곤이 다시 와. 자, 레곤이.
어, 레곤이 오랜만이다.
어? 아, 레곤이 액세서리 다 빠졌네.
음, 그렇구나.
아, 멋 좀 부려야 되네. 야, 마미야.
왜야?
너 그거 알아?
뭐야?
잘 봐. 자, 팽이팽이 탈 때 진짜 멋있게 사람들한테 완전 인싸로 탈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자, 물약을 아빠가 하나 더 먹어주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팽이팽이 지금 엄청 크잖아.
그래.
자, 물약 먹어주면 아빠도 엄청 커지지?
몰라 먹어주마. 어, 아빠 왜 이렇게 커져요?
<laughs> 야, 뭐야? 어, 야, 아, 아빠 이러면 더 창피한데. 가랭이 더 벌려져가지고.
<laughs> 아빠 팬티 보인다.
에이, 창피한데, 창피한데. 으!
아닌가?
어, 아니거든.
아, 모자구나.
아니거든. 팽이팽이 모자거든.
<laughs> 그렇구나. 팬티 보인 줄 알았네.
자, 마미야. 마미도 하나 먹어볼래?
아니야.
아, 그래. 아, 창피한 건 아빠 혼자. 으, 으. 야, 아빠 엄청 커. 아빠 옆에 한번 타봐.
아빠 옆에 한번 타볼까요?
우와, 우와. 아, 팽이팽이가 커졌는데 아빠가 커지니까, 야, 이거 봐. 야, 아빠 다리 하나 맞는데, 마미가 다리 하나 맞는데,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laughs> 야, 뭐야, 니코니, 니코니 왜 팽이팽이 냄새 맡는 거야? 너 뭐야, 강아지야, 뭐야, 왜 엉덩이 냄새 맡아?
<laughs> 아니거든요.
야, 맞다, 마미야.
뭐야?
근데 그 우리 그 구미호 친구 오기로 했잖아. 얼마 뒤에 이벤트.
언제 와요? 언제 와요?
근데 그거 구미호 친구 말고 새로운 친구도 온대.
새로운 친구야? 누구야? 누구?
아, 아빠가 컴퓨터로 봤는데, 아, 누군지 까먹었는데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볼까?
확인해봐요.
자, 가보자. 집으로. 오, 마미야, 마미 어디 간 거야?
뭐야?
마미야, 마미야.
어, 어, 아빠한테 탔는데?
아, 아, 모자 뒤로 들어가 버리고.
<laughs> 들어가 버렸고.
<laughs> 야, 아빠 키 완전 크니까 완전, 완전 멋있지. 서장훈 같지 않아? 서장훈? 막 농구할 것 같지 않아?
<laughs> 그러게.
요! 이렇게.
<laughs>
<laughs> 일단 집에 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
확인 한번 해보자.
야, 아빠 너무 커져가지고 엘리베이터 탈 수 있을까?
어, 과연 과연 무서워.
야, 팽이도 엄청 커지고 아빠도 엄청 커지니까 뭔가 징그럽다, 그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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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징그러. 뭐야? 어! 어, 아빠 이거 지나갈 수 있겠어요?
야, 어! 야, 아빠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아, 어떡해.
아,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앉아가지고, 싹! 어, 이거 뭐야, 아, 그냥, 그냥 들어가지는구만.
어, 어, 됐어.
에휴, 안 들어가지지?
안 돼요.
어, 야, 잘 봐.
<laughs>
자, 자, 앉아가지고, 어, 뭐야. 자, 앉아가지고, 싹!
가지고, 어, 진짜.
어, 이렇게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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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다시, 다시 그냥 들어가 봐요. 어? 뭐야, 그냥 들어가 거였네.
아, 그냥 가는 거고요. 네, 저, 아빠, 마미의 캠핑장으로 오세요.
<laughs>
어, 갔었고, 자. 어, 뭐야? 야, 뭐야? 왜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야? 아, 아니구나. 자, 앉아볼까?
네.
맘이야? 자, 어떤 업데이트, 오, 야, 뭐야. 아빠 너무 커가지고 모니터보다 아빠 머리가 더 큰 것 같잖아.
<laughs> 너무 가까이서 보는 거 아니에요?
야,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아빠 왜 이렇게 커진 거야? 아, 아, 아빠 의자를 좀 뒤로 해야겠다, 그지?
<laughs> 뒤로 좀 해요.
에, 자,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볼까?
볼까?
자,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 자, 여기 구미호가 나오기로 했잖아.
보면. 어, 맞아, 맞아, 구미호.
근데 이 구미호는 로벅스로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 그 옛날에 막 쉐드 같은 것도 막 할로윈 때 막 로벅스 천 개로 이렇게 팔았다 그랬잖아.
음, 맞아, 맞아. 음, 나도 살걸.
그래, 근데 이것도 구미호도 아마 로벅스 한 몇 개, 한, 아, 몇 개 정도 하려나? 그래도 한, 지금 그리핀이 육백 개인가 그러잖아.
산 게 아니에요? 네.
아, 이것도 한 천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엄청 이쁘게 나오면 천 개 정도 하겠지.
어, 너무 비싸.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거 왜 돈으로 나오지? 왜 로벅스로 나오는 거야? 나 현질도 못하는데! 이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새로운 업데이트가 될 건가 본데, 어, 이 업데이트!
네. 어?
야, 이 업데이트도 업데이트가 됐는데 사람들이 정말 쓸모가 없어가지고, 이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아이템을 못 주게 하는 거래.
네. <laughs> 아, 뭐야?
근데 굳이?
굳이?
준다는데?
준다는데 그냥 받지?
그지? 안 받을 필요가 없지.
안 받을 필요가 없지?
그래, 뭐 나뭇가지라도 하나 더 있으면 뭐 나중에,
아, 그냥, 그리고 애기일 때 있잖아요.
어.
애기일 때 그냥 못 안고 가는 거 그런 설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아, 그래. 막 돌아다니다 보면 막 요 사람이 안고 저 사람이 안고 완전 불편한데.
맞아. 가족만 안고 안을 수 있게끔 해주세요.
맞아. 그것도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그지? 차라리.
맞아요.
아, 이거 업데이트 있었고.
있다고.
그리고, 어, 별다른 업데이트가 없나 싶었는데, 어, 이 사람 뭐야? 뭐, 이, 뭐 막대기 같은 것만 입에다가 들고 이거 뭐야?
뭐야?
뭐, 계단을 저렇게 내려가면은 저 엉덩이가 막 부서지는데.
<laughs> 나도 저거 사고 싶다.
저거 같이 하는 거야, 뭐야?
재밌겠다.
자, 고양이가 이거 만원경을 보고 있고.
보고 있고.
자, 여기, 오, 레고니가 이쁘게 여기 위에서 날개짓을 하고 있는데, 이거, 어?
레건이.
아니야.
뭐야?
이거, 우리 그때 그 익룡.
뭐야? 뭐야, 춤추는 거야, 뭐야?
우리 그때 그 익룡 있잖아.
네.
그 날아다니는 익룡, 이거 새로운 모션인가봐.
그런가 봐요.
오, 뭐야. 이거 춤추는 거 보니까 무대 위에서 마미가 막 춤추는 거랑 비슷비슷한데, 이거?
백댄서로 고용해야겠군.
야, 아, 백댄서로 익룡을 두 마리, 세 마리 놓고선 춤을 추면 엄청 이쁘겠군.
엄청 이쁘겠군.
자, 이 다음 업데이트는 뭐가 있을라나?
다음 업데이트는
어? 이건 수달이 완전 멋을 냈고, 네온 수달, 어, 메가 네온이구나.
멋을 냈고. 오, 장난 아니다.
어, 이 다음은, 어, 이 개구리 뭐야? 에이, 어?
핫뿅뿅.
마미야, 이거다. 맞다.
왜요? 저게 뭐야?
도도새. 도도새의 그 날개, 그 못 나는 새 있잖아.
도도새가 뭐예요? 음, 난 모르겠어요.
이 새가 그 펭귄, 어? 아, 펭귄이, 어, 너도 못 나는 새니 나도 못 나는 새야, 반가워. 이러는데, 우리, 야, 우리 팽이팽이 완전 신났겠지?
반가워.
우리 팽이팽이 완전 새로운 친구 생겨서.
팽이팽이가.
야, 도도새가 여기서 문제 하나 내볼까, 아빠가?
네. 문제 하나.
자, 도도새가 지금 우리 세상에 있게 아니면 없게?
아, 있으니까 있겠다. 있다!
없다. 이 공룡처럼 멸종됐대.
뭐야. 어, 뭐야. 언제 멸종된 거예요?
오, 이게 원래 그 엄청 안전한 섬, 막 사람들이 인적이 드문 섬 있잖아. 사람들이 잘 안 가고, 그리고 그 섬에는 포유류도 없고, 그래가지고 먹이 사슬에 완전 정점에 있었던 거지, 이 도도새가.
네. 음. 음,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날개가 퇴화된 거야. 굳이 안 날아도 되니까. 그냥 나무도 다 낮게 있고 이래서 나무도 올라갈 필요도 없고 이래서 날개가 완전 퇴화된 거지.
아.
근데 나중에 사람들이 막 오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이 도도새가 게다가 또 사람들을 엄청 좋아했대.
음, 착하다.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막, 막 맨날 사람들이랑 놀고 이러는데 그 사람들이 얘네 이쁘고 사람 말 잘 듣고 이러니까 다 데리고 가서 막 서커스에 쓰고 사람들한테 팔고 막 이러느라.
어떡해.
그러다가 그러던 중에 마지막 남아있던 딱 한 새가 멸종하면서 공룡처럼 이제 역사에 남은 거지.
그러던 중에. 아, 얼마 전이었네, 그래도.
근데 그래가지고 아빠가 보기에는 왠지 이번에 다이노에그 나오잖아.
네.
그러면서 공룡이랑 같이 멸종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어, 맞아요. 멸종 동물들.
그래가지고 가, 어, 멸종된 동물들 나오면서 도도새도 같이 나올 것 같다.
아빠 돈 좀 저도 모아놔야겠어요.
그러면은 그 말은 뭐겠어? 다이노 에그는 어, 로벅이 아니고 돈으로 사는 거니까 도도새도 돈으로 얻을 수 있다.
아, 부잔데 진짜 잘 됐다.
아빠 부잔데, 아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삼십만 원 돌파하는데.
<laughs> 삼십만 원 돌파하는데 뭐야?
그리고 마음에 이건 뭐지?
왜요?
이거는 물 안에 뭔가 머리에 뭔가 쓴 거, 개구리 아니냐 이거? 아니, 개, 눈 딱 보니까 개구리네.
개구리인가?
이거 개구리가 아니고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에다가 어, 깨마빠님, 그거는 개구리가 아닙니다.
댓글에 꼭꼭 적어주세요.
개구리, 어, 개구리가 아니고 뭐뭐입니다.
뭐입니다.
뭐 티라노입니다. 티라노가 물속에서 살 순 없고 일단.
<laughs>
자, 물속에 있는 거 보니까 아빠는 개구리 같은데 눈이 딱 개구리인데 왠지?
아, 뭐지? 초록색이 뭐지?
초록색 개구리인 것 같아 왠지. 자, 이렇게 했고, 자, 아, 이제 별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네.
야, 그러면은 마미하고 아빠하고 나중에 공룡 에그가 나오면은, 오! 오케이! 이십 원 thank you!
오케이, 이십 원. 공룡 에그를 모으기 위한 나의 보상.
Thank you thank you. 어, 으. 야, 보상 보상. 오, 아빠, 아빠 사랑해요로 언제 바꿨어?
아빠 바뀌었어요.
이벤트구만.
아빠 사랑해요.
야, 어, 고마워요.
네.
자, 그러면은 마미야, 우리 좀만 있다가 이제 공룡 에그 나오면은 이거 좀 있으면 삼십만 원, 아빠 삼십만 원 되면은 삼십만 원 가지고 뽑기 해가지고 우리 막 티라노도 뽑고 우리 팽이팽이가 엄청 원하는 도도새도 만날 수 있는 거고.
네. 도도새 만나요. 꼭 만나야 돼요.
야, 입양해. 실제로는 공룡이랑 멸종된 동물들을 만나지 못하지만 입양하세요만큼은 볼 수 있다는 거지.
음, 볼 순 없지만 볼 수 있다는 거지.
입양하세요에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엄청난 축복이지.
축복이지. 신난다, 신나.
야, 어, 근데 아빠 이거 점프 잘못했다. 천장에 머리 바꿨다, 야.
<laughs>
아, 근데 너네 좀 냄새나는 것 같다.
아, 아니에요.
에이, 야, 여기 업데이트 내용은 이만큼 알아봤으니까 됐으니까 이제 우리 아우, 저기 지하로 가가지고 씻으러 가자.
네, 씻으러 가요.
맘이야. 그러면 오늘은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봤고, 자, 도도새가 나오면은 팽이팽이 친구로 또 도도새도 또 네온으로 한 마리 만들어주고, 아, 메가 네온까지 만들, 야, 맘이 돈 많어?
알아왔고. 내가 내용까지 만나고. 아, 모을 거예요, 지금.
아이, 모으긴 뭘 모으네. 아빠 돈 또, 아빠 돈, 오, 아, 뻥치시네.
이것은 녀석도 먹을 거거든요. 아빠 너무해.
아, 아빠한테 돈 주세요. 아빠 돈 주세요. 어, 야, 마미야. 어, 어, 깜짝이야. 야, 마미야, 그럼 우리 오늘 씻으러 가고. 마미야, 오늘 오늘 씻으러 가고.
왜요?
그 다음에 다이노 에그 나오면은 아빠가 어?
네.
삼십만 원어치 빡 사가지고 마미하고 같이 십오만 원어치씩 딱 까는 거야. 어때?
좋아요.
야, 그러면은 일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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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야, 점프 뛰지 마, 점프 뛰지 마. 아, 겨드랑이에서 냄새 나니까 빨리 가자.
왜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은 씻으러 go go go.
고고고.